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홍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재현입니다.
한덕수는 총리로서 명예롭게 남으시기 바란다.
<laughs> 아, 지금요, 예, 우리나라에 엄연히 존재하는 딥스들이 있습니다.
아, 이런 제목으로 함께하겠습니다. 네.
예, 그들은 바로 누구냐?
네, 예. 음.
내각제를 전제로 한 개헌 세력입니다.
음, 아, 개헌 세력.
예, 예.
예.
이들은 예, 끊임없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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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임없이 틈만 보이면 카드를 살짝 내밉니다.
끊임없이, 예, 자꾸 들썩여, 들썩여. 예, 예. 음. 네.
왜 그러냐?
예.
이들은 가두 정치를 만들고 싶은 거예요.
음. 가두 정치.
예.
예.
여러분, 우리 과두, 예.
과두 아닙니까? 과두. 예. 왜 과두가 자꾸 과두라고 합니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갱상도입니다.
예. <laughs> 예, 과두 정치.
<laughs> 에, 사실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중국의 정치나 북한의 정치는 어떻게 보면 엘리트 정치입니다.
예. 예. 음. 음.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지금 이제 음. 시진핑의 음. 실각설이 지금 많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예, 이미 예, 이빨은 다 빠지고 마지막 퇴진만 남았다고 하는 정도로 지금 시진핑은 실각을 지금 앞두고 있는데, 그 마쿠의 배후에 누가 있느냐면 음.
음. 그렇죠.
공산당 중진 원로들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예.
에, 처음에는 음. 삼 연임을 허락했다가 지금 국가를 다 말아먹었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가만 놔두면 되는데 옛날 그런 말이 있어요.
음.
불은 가만 놔두면 피는데 어떻게 해요?
음. 음.
들썩거려서 꺼버린다고.
음.
<laughs> 왜냐하면 얼마나 많은 외국 자본들이 들어가서 음.
<laughs> 그러네. 예, 예, 예.
그 사람들 월급을 주고 밥, 밥벌이를 시켜줬습니까? 음. 괜히 그들을 다 쫓아내는 방향으로 해다가 지금 모든 해외 기업들이 다 빠져버렸지 않습니까?
음. 요 뒤에 그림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예.
정대철입니다.
내수, 예, 예.
사십사 년생입니다, 저분이. 예.
내수 시장을 음. 가지고 중국이 살아보려도 안 되는데, 그래서 드디어 중진들이 일어나서 음.
네.
지금 이제 마쿠에서 음. 물갈이를 시키는데, 우리나라가 지금 똑같습니다.
네. 아, 자, 한덕수 지금 권한 대행이 정대철에게 전화했잖아요.
예. 정대철, 예. 전화했습니다.
형님, 어, 저 아무 생각이 없는데 왜 이래요?
예. 정치 못해요. 그래서.
정치 못하고 난, 어, 정말 정치 못한다고 얘기를 했는데, 예, 예.
그 진심이에요, 그거는. 예. 근데 분위기를 띄우니까 괴롭다는 거죠.
음,
근데 여기에 편성해서 음. 지금 내각제 개헌 세력인 국회의원들 양측, 양측에 그리고 또 언론들까지 지금 계속해서 군부를 떼고 있는 겁니다.
네. 음,
이거 멈춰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자, 예.
왜냐하면 여러분, 음. 한덕수 권한 대행은 일평생을 널곡만 했던 사람입니다.
그렇죠.
만약에 이 사람이 음. 대통령이 된다, 이재명이 된다, 음.
음,
싸울 수 있겠습니까?
네.
절대 싸울 수 없습니다.
안 됩니다. 예.
어부보다 끝납니다.
예.
자, 오늘 한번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죠.
어쨌든, 어쨌든, 예, 영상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를 요렇게 넓게, 넓게 좀 펼쳐서 소리가 엄청 커질라나?
지금 계속해서 군부를 떼고 있습니다. 예. 예.
어, 좀 커지겠네. 잠깐만요.
큰 변수, 아니 이제 상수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곧 출마를 선언할 것이다 라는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방송 중입니다. 방송 중입니다.
아.
이십구 일이냐 삼십 일이냐 등등의 숫자, 날짜까지도 나오고 있는데 먼저 시정연설에 나섰던 한덕수 대행의 모습 보고 오시죠.
네, 요렇게 군부를 자꾸 떼우고 있습니다. 예.
경남 창녕군에서 초등학교 학생들이 와 계시고요.
조금 당겨주시죠.
출마이든 아니 불출마이든 어느 정도 결정을 했을 것 같고 그 결정한 내용을 정대철 헌정회장께 알려드리려고 만나는 것 같지는 않고요.
자, 여기입니다.
네, 잠깐
또한
예, 예.
수도하겠습니다.
그 어,
예.
분명히 형님 저 정치 못합니다.
음, 음,
이 말은 칠십팔 년 평생 동안 한덕수 권한대행이 가지고 있는 정치적인 철학이에요.
음, 음. 그렇죠.
나는 정치인이 아니다.
음,
나는 행정가고 음. 행정가로서의 최고의 명예로운 자리가 어디겠어요?
음.
국무총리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그것도 한 번도 한 게 아니에요. 벌써 몇 번째예요.
예. 노무현 대통령하고 했던 그 기억이 많이 납니다.
노무현 때도 했고, 예. 예, 그때야 뭐, 어?
예.
그러나 이 한덕수 권한대행이 얼마나 우유부단한지 음. 노무현 죽음 때 음. 장례위원으로 위촉을 했어요.
네, 그렇죠.
왔을까요? 안 왔을까요?
안 왔죠.
안 왔죠.
예. 왜 그랬을까요?
그래서 왜? 쉽게 말하면 이미 지는 음. 폐족 음. 노무현의 행사에 안 가겠다고 굳혀버린 거예요.
아,
그래서 음. 사실 저쪽에서 노무현 당시 이 그 민주당 쪽에서도 한덕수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아, 예.
의리 없다고. 근데 이분은 소신을 지킨 거예요. 음. 예. 내가 그분 밑에서 총리를 한 거는 맞지만 음. 내가 굳이 장례위원장 중에 한 사람이 할 필요는 음. 뭐가 있느냐.
음.
이렇게 말할 정도로 본인은 가능하다면 정치적인 노선에서는 자유롭고 싶은 사람인데 지금 계속 옆에서 어떻게 합니까? 군부를 떼고 있는 거예요. 이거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오해를 하는 게 전화를 했다는 것은 뭔가 자기가 의지가 있으니까 전화한 거 아니야.
예. 예. 예.
이런 식으로 자꾸 오도를, 오도를 하고 있다.
<laughs> 몰아가는 거죠. 몰아가죠. 그리고 단일화 얘기를 자꾸 하시는데요.
예.
절대 단일화가 될 수 없습니다.
단일화가 아니죠.
예.
연대 결집을 해야지.
연대 결집해야죠.
예, 연대 결집을 해야죠.
예. 연대 결집이란 뭐냐?
예.
에, 말 그대로 김문수는 대통령으로서 내치에 힘쓰고 이분이 원래 주미대사관도 안 했습니까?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대사도 했으니까 이분은 외치, 행정.
음. 음.
예. 그리고 좀 더 더 나아가서 지난번 반기문처럼 유엔에 가서 유엔 사무총장 정도.
음. 아, 유엔 사무총장 하면 좋겠다.
어, 어, 영어도 잘하지.
예, 예.
예. 반기문 영어보다는 훨씬 낫잖아요.
<laughs> 그래요.
예? 여러분, 우리는 이분이 딱 뭐, 보면 뭐가 비슷하냐면 고건 전 총리가 기억납니다.
어. 아, 그런 느낌이 드네.
비슷해요.
예.
그리고 조금 더 올라가면 최규하랑 비슷해요.
아, 그러네.
다 태음인들입니다.
예.
태음인이 정치하는 순간 위, 위, 이 세상 위기가 옵니다.
음.
예.
하하. 알겠습니다.
자, 이분하고 또, 이분하고 또 비슷한 분이 누군지 아세요?
자, 그러면 예.
예? 고건.
음.
이분하고 또 비슷한 분이 바로 여러분 잘 아시는 그 유명한 김종필입니다.
음. 음. 음.
평생 이인자로 끝났잖아요.
아, 예, 평생 이인자.
예.
어. 이야.
그러니까 왜 김종필이가 팽당했느냐면 대통령이 살아있는데 이인자를 꿈꾸다가 그리 결국에는 토사구팽 당한 거 아니에요.
음. 네. 네.
자, 여러분 그렇습니다.
자기 역할을 잘 알아야 된다.
역할을 잘 알아야 됩니다.
네.
그래서 에, 이 시간에 우리가 오늘 이제 조금 있다가 세 시에 에, 한 삼백 명이 모여서 국회 본관 계단 앞에서 에, 김문수를 지지하지만 한덕수가 어, 단일화가 아니라 연대로서의 파트너로 우리는 적극 지지한다.
네. 네. 음. 음.
그래서 마음을 좀 고쳐먹고 단일화 이 이야기를 접어달라.
음.
그리고 연대하겠다. 어떻게 된지 뭐 김, 오늘 저녁 돼야 결론이 나오겠지만 김문수 후보가 되든 홍준표가 되든 뭐 한동훈이가 되든 연대하겠다.
네.
이런 식으로 입장을 표명해 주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야, 그렇게 되면 음. 한덕수 권한대행은 멋진 인생이 되고 아주 멋진 책임 정치를 잘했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예.
뭐 이렇게
예, 지금 얼마나 이 나라가 혼란스럽고 어렵습니까?
좋은 기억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이런 멋진 예, 시대에 본인의 역할을 잘 찾아서 마지막 이 선거를 관리를 잘해야 돼요.
예. 음.
유월 삼일까지 관리 잘하고 정부를 이양해 줘야 될 책임이 누구에게 있습니까?
알겠습니다.
현재 대통령 권한대행인 한덕수에게 있는데 왜 자꾸만 제밥에 관심을 가지느냐는 거죠, 사람들이.
아, 본인이 가지는 게 아니고 꼭 이상한 사람들이 자꾸 아무 생각 없는 사람한테 지금 예, 들쑥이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네, 옆에서. 예. 정말 그러면 안 됩니다. 예, 예. 물론 뭐 흔들릴 뿐도 아니지만, 예.
자, 한덕, 예, 자, 한덕수는 결국엔 총리잖아요.
맞습니다.
권한대행이니까 총리로서 명예롭게 남기 바란다는 말씀으로 예, 오늘 정말 아주 뼈 있는 한마디를 했습니다.
예. 네.
예, 김 전 대표 함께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